그동안 울산시장이 겸임했던 울산시 체육회장을 민간인으로 선출하는 선거가 다음 달 7일 열립니다. 울산체육을 총괄하고 한 해 예산 180억 원을 책임지는 수장을 뽑는 중요한 선거인데요. MBC가 만난 사람 오늘은 첫 민간 체육회장 선거 사무실무를 책임지고 있는 울산시 체육회 오흥일 사무처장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첫 번째로 그동안 시장이 맡았던 체육회장을 왜 민간인이 맡게 되는 건가요?
네, 국민체육진흥법이 올해 초 1월 15일 날 일부 개정되어 법안이 공포되었습니다. 법률 개정의 취지는 정치와 체육의 분리, 그다음 체육의 독립성과 자율성 확보, 그다음 각종 선거에서 체육단체가 이용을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즉, 체육단체를 이용해서 인지도를 높이거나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걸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네. 그럼 울산시 체육회장 선거에서는 누가 선거인단이 되고 또 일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예, 선거인단에 이게 지금 배정하는 방법이 상당히 복잡하고 일반 시민들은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우리 울산은 상위 규정에서 인구가 100만 이상 되는 도시는 300명 이상으로 선거인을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따라서 우리 울산은 지금 우리 선관위에서 언론에서 340명으로 결정을 했는데요. 예, 선거인의 자격은 여러분들 대의원의 대의원, 즉 울산시 체육회는 우리 정회원 단체라고 합니다. 축구, 야구, 육상 같은 정회원 단체가 58개 종목이 있습니다. 그럼 58개 종목 단체 회장은 당연직 선거인입니다. 그리고 구군체육회장, 지금 구청장과 군수 5분 해서 63분은 당연직 선거인, 즉 기본 배정인 63분이고 나머지 277분은 23일 날 공개 무작위 추첨으로 결정이 됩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출마 의사를 밝혔거나 혹은 출마가 거론되고 있는 후보들이 있습니까?
예, 지금 저희들이 뭐 자천 타천 그리고 언론에서 거론되는 분이 세 사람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예, 27, 28 양일간 후보 등록을 거친 후에라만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체육회장 선거를 앞두고 후보 검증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 후보들은 어떤 방식으로 선거 운동을 하게 되나요?
네네. 예, 지금 선거관리 규정에는 뭐 명함, SNS 정보통신망, 그다음 어깨띠, 그다음 전화로 해서 할 수 있는데요. 지금 항간에서 이 깜깜이 선거된다는 우려 때문에 후보자 등록 후에 저희들이 기자 간담회를 지금 계획하고 있고요. 그 밖에 예, 지금 각 우리가 지금 시체육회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58개의 이 종목단체가 있는데 종목단체 대의원이나 그다음에 시체육회 임원들을 통해서 검증하는 그런 기회를 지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울산시 체육회장이 되면 어떤 예우를 받게 되고 또 어떤 권한을 가지게 되나요?
단체장에 하던 회장 권한을 지금 이용을 받습니다.
따라서 체육행정, 인사, 그다음에 예산 편성과 집행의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재정 확보와 원활한 조직을 운영해야 되는 의무도 가지게 됩니다. 지금 여러 통로로 아마 검증을 해보시고 지금 우리 울산은 2021년에 전국체전, 2022년에는 소년체전, 그 이듬해 또 다음에 생활체육 대축전을 울산에서 개최를 해야 됩니다. 이런 큰 막중한 행사를 앞두고 광역자치단체장이 해야 될 일을 대신해야 될 훌륭한 분을 선출해 주기를 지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울산시 체육회 오흥일 사무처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